마리아에게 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본 많은 유대인이 그를 믿었으나 그 중에 어떤 자는 바리새인들에게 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알리니라. 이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공회를 모으고 이르되,
이 사람이 많은 표적을 행하니 우리가 어떻게 하겠느냐? 만일 그를 이대로 두면 모든 사람이 그를 믿을 것이요, 그리고 로마인들이 와서 우리 땅과 민족을 빼앗아 가리라.
그 중에 한 사람 그해 대제사장인 가야바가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도다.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하지 아니하는도다.
이 말은 스스로 함이 아니요 그해 대제사장이므로 예수께서 그 민족을 위하시고 또 그 민족만 위할 뿐 아니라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를 모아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하여 죽으실 것을 미리 말함이로라. 이날부터는 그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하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유대인 가운데 드러나게 다니지 아니하시고 거기를 떠나 빈들 가까운 곳인 에브라임이라는 동네에 가서 제자들과 함께 거기 머무르시니라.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우매 많은 사람이 자기를 성결하게 하기 위하여 유월절 전에 시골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더니 그들이 예수를 찾으며 성전에 서서 서로 말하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그가 명절에 오지 아니하겠느냐?
이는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누구든지 예수 있는 곳을 알거든 신고하여 잡게 하라 명령하였음이로니.
예, 하나님의 백성이 살아가야 되는 현실은 때로는 가시밭길과도 같습니다. 악이 득세하는 세상에서 우리의 믿음이 도전받고 원치 않은 고통을 당할 때도 있습니다. 예수님이 처하신 상황이 점점 악화되고 있습니다. 유대교 지도자들이 이 적대감이 절정에 달해서 예수님을 죽일 음모를 꾸미고 있습니다. 악이 우리를 이렇게 압박할 때 우리는 어떻게 승리할 수 있습니까? 우선은 하나님이 주관하심을 무한히 신뢰함으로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죽은 나사로가 살아난 사건은 유대교 지도자들에게 큰 위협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들은 사람들이 나사로 사건을 널리 전한다면 모든 백성이 예수님께로 몰려들 것이고 이 일로 로마 군대가 출동한다면 민족 전체가 어려움에 빠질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진심으로 민족을 염려한 것이 아니라 정치적 종교적으로 확고했던 그들의 입지가 흔들릴 것을 우려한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더 이상 예수님을 그대로 놔둘 수가 없이 죽여야 된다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런 적대적인 분위기에서 예수님은 사역을 멈추시고 에브라임으로 피신하셔야 됐죠.
예수님을 둘러싼 악인들의 극에 달한 위협과 같은 상황을 우리도 마주할 때가 있습니다. 악이 승리하고 우리는 견딜 수 없는 억울한 상황 속에 놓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악에게 패배하신 듯 보이는 상황 속에서도 놀랍게 하나님의 뜻은 어그러짐 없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대제사장 가야바의 예언처럼 예수님의 죽으심으로써 이스라엘 민족뿐만 아니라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들을 한데 모으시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성취가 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가 당하는 악한 상황도 사용을 하셔서 이 땅에 당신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러므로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음의 눈을 열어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이 믿음으로 무장할 때 우리는 온갖 역경을 견딜 수가 있고 모든 악과 맞서 싸울 수 있으며 마침내 승리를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어서 하나님의 편에 우리가 설 것을 더욱 굳게 결심함으로써 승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악이 판치는 세상에서 우리는 무력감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선하게 살려고 애를 써도 악한 세상은 변하지 않고 오히려 악한 세상의 힘은 강해 보이고 우리를 압도한다라고 느낄 때가 그렇습니다. 예수님도 유대교 지도자들의 위협과 살기 때문에 공개적 사역을 멈추시고 에브라임으로 피하셔서 제자들과 시간을 보내셨습니다. 이런 상황은 유대교 지도자들의 승리요 예수님의 패배처럼 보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당신의 목숨을 내어놓으시기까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심으로 우리를 위한 구원의 길을 여셨습니다. 무력해 보이신 예수님이 결국 진정한 승리를 성취하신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주변의 압박으로 무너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남유다는 주변 나라들로부터 끊임없는 압박을 받는 상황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편에 서는 대신 우상과 강대국에 의존을 하다가 결국 바벨론에게 멸망을 당했습니다. 사람들 눈에 합리적으로 보인 선택이 나라를 멸망시키는 방아쇠가 된 것이죠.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거인 골리앗보다 왜소한 다윗에게 승리를 주십니다. 하나님은 당신 편에 서는 자를 보호하시고 그를 위해 대신 싸워주시는 것이죠. 그러므로 인생에서 위기를 맞이할 때 하나님의 편에 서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기를 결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참된 승리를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둘러싼 열악한 상황은 우리를 낙담시키고 당황스럽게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어떤 순간에도 모든 것이 합력해 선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의 주권과 능력을 믿어야 합니다. 항상 하나님의 편에 서고 하나님의 뜻에 순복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믿음으로 당신의 편에 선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에게 최후 승리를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악이 득세하는 상황 속에서도 믿음으로 하나님의 편에 설 때 최후의 승리가 주어짐을 바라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주관하심을 무한히 신뢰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편에 설 것을 더욱 굳게 결심함으로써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당신의 편에 선 우리를 보호하시는 주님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그럼 또 다음번에 뵙도록 하겠습니다.